카운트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타고난 약골입니다. 오늘이 대회 날 어디지? 금산? 금산에 왔습니다. 어우, 한 시간 반이 넘게 걸리네요. 저 한 시간 걸릴 줄 알고 왔는데 날씨가 생각보다는 안 추운데 오늘 레이스는 긴팔 입고 하려고요. 아이고, 제가 감기에 걸려서 아, 뛰기 싫은데 그래도 대회 참가했으니까 신청했는데 안 뛸 순 없어서 아유, 그래도 왔는데 뛰기 싫은 이유가 저 감기에 걸렸습니다. 감기에. 감기약 좀 먹고. 아휴, 요즘 계속 감기 걸리네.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. 지금 한 삼 일째 되는 날인데 그래도 목은 좀 덜 아픈 것 같긴 한데 다행히 계속 가래 걸리고 기침하고. 아유, 아유 싫어. 감기 너무 싫어. 지금 한 달 새에 두 번 걸렸어요. 대회 끝나고 <clears throat> 정말 대회 끝나고 몇 번째야? 두 번째. 지난번 감기는 한 일주일 넘게 걸리고 이번 감기는 아, 사 일째. 아, 싫다. 근데 여기가 산길인 것 같은데 괜찮은 거야. 오늘 목표가 아, <laughs> 삼십팔 분 이내에 들어오는 건데 모르겠어요. 이제 뛰어봐야 하는데 몸 컨디션보다 이 다리의 컨디션보다 지금 이 호흡의 컨디션이 어떨지 모르겠어요. 감기 걸려가지고 어쩔 수 없지. 한번 해보고 삼, 사, 오 페이스로 갈 생각이거든요. 한번 가보자. 파이팅! 모르겠다.
데플라이트 신발 한 번씩 신어보세요. 그래야 자기 사이즈에 발 잘 맞는 것을 신청하실 수가 있겠죠.
아니,
예, 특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차원 관계로 예, 몸이 굳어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. 천천히 달려주면서 예, 몸을
아이고, 죽을 뻔했네. 와, 숨이 안 쉬어지고 다리가 앞으로 나가질 않더라고요. 아, 아, 실력이 참, 컨디션도 안 좋고 실력도 안 좋고, cadence 백팔십오로 놓고 달렸는데도, 아, 이게 보면 cadence 한번 볼까? Cadence 백팔십 나왔네. 마, 초반에는 cadence를 지키려고 했는데 체력이 안 되니까 cadence가 나가질 않더라고요. 이백 미터씩 끊어서 달렸는데 보자, 백팔십육, 뭐 백팔십사, 백팔십 하다가 막판쯤엔 아마 백칠십사, 백칠십육, 백칠십오, 백칠십삼, cadence가 나가질 않아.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기록은 삼 분 오십삼 초 페이스로 십일 점 칠팔 킬로미터 달렸고, 십 킬로미터 삼십팔 분 사십 초. <laughs> 십 킬로미터 삼십팔 분 사십 초. <laughs> 야, 이 진짜 힘들다, 힘들어. 아니, 아, 이게 그 예전에 그 대회 준비할 때, 제이티비씨 준비할 때는 컨디션이 정말 좋았었던 거예요. 왜냐하면 그때는 cadence 백팔십오로 달려도 막 체력이 남았거든요. 하프를 달려도. 지금하고 하프랑 거의 비슷한 페이스거든요, 제가 볼 때. 근데 도저히 앞으로, 앞으로 안 나가. 몸이. 죽어도 안 나가더라고요. 막 다리가 무거워지고 숨이 너무 차고 호흡, 이 리듬감도 다 떨어져 있고, 요즘에 뭐 백피치 연습한다고 cadence가 느려져, 느려지게 뛰었더니 이게 완전히 리듬이 다 흐트러져 가지고, 아, 하여튼 다시 cadence를 올려야겠습니다. 뭐 올리는 것도 올리는 거고, 감기부터 떨어뜨리고 호흡도 안 되고. 하여튼 십 킬로미터를 삼십팔 분 사십 초에 들어왔네요. 뭐 사십 초 오버돼서 기록은 실패. 이러다 뭐 이거 서브 쓰리근 하겠어? <laughs> 하여튼 뭐 오늘 정말 잘 달리는 사람 많더라고요. 그분들 제 앞에 계신 분들 아니었으면 더 포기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따라갔습니다. 아휴, 아휴, 힘들다. 이렇게 힘든가. 이게 어렵네. 겨울이라 그런가 이제부터 컨디션 올려야겠죠. 그리고 이게 추워가지고 카메라가 <laughs> 막판에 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충전하면서 찍고 있는데, 아, 이렇게 오랜만에 이렇게 대회 하니까 참 기분 좋고, 아, 이, 또 느끼네요. 아, 마라톤하고 이 단, 단축 마라톤이죠. 이 십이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마라톤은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cadence를 올려야겠습니다. cadence가 떨어지니까 리듬감이 완전히 확 죽어가지고 좀 더 cadence를 백팔십오까지 cadence로 달리는 느낌을 줘야지, 안 그러면 제 체력이 버티질 못해요. 숨이 너무 차고 너무 힘드네. 아, 진짜 힘들었어, 진짜. 와, 하여튼 뭐 오늘 연대별로 사십 대에서 삼십 등 안에 들면 신발 준다고 했는데 총 등수가 내가 오십 등 같은데, 잠깐만요. 사십오 등, 오십일 등, 어, 점점 올라가. 아, 오십삼 등, 오십삼 등이면 안전빵 아니겠어요? 여기에 뭐 사십 대가 다 사십 명 있진 않을 거야. 아닐 거 아니에요. 오십삼 등 했네요. 오십삼 등. 자, 그러면 암튼 신발 받아서 가야겠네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파이팅! 아, 이 근력, 근력이 안 받쳐줘. 에이, 약골이네. 감기 두 번 걸리고 완전 이제, 이제 컨디션을 이제 이제 동아마라톤에 대비해서 막 올려야 하는데 컨디션이 정말 많이 떨어져 있긴 하네요. 아, 하여튼 다음에 뵐게요. 빠이빠이.